테레사 루이스, 이십오만 달러를 차지하기 위해 남편과 의붓아들을 살해한 H라는 낮은 아이큐의 여성이 계획한 범죄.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식사는 놀라울 정도로 소박했고 그녀의 마지막 유언은 정의와 조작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든다. 어느 운명적인 밤, 테레사 루이스는 자신의 집을 도살장으로 만들어 한때 사랑을 맹세했던 가족을 몰살시켰다. 오늘 우리는 이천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버지니아주 사형수 감방에서 거의 팔 년을 보낸 후 독극물 주사를 맞이하게 될 당시 유일한 여성 사형수인 테레사 루이스의 이야기로 돌아가 본다. 가난에 허덕이던 한 여성이 잔혹한 이중살인의 배후가 되기까지 우리는 그녀의 마지막 식사, 피해자의 의붓딸에게 보낸 마지막 유언, 그리고 공범 중 한 명이 무덤까지 가져간 진짜 배후에 대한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볼 것이다.
다음 내용은 폭력적이고 실제 범죄 요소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 년 시월 버지니아주 피칠베이니아 카운티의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걸려온 한 통의 구일일 전화가 고요를 깨뜨렸다. 테레사 루이스라는 여성의 목소리는 잔인한 침입과 공격에 대해 공포에 질려 신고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끔찍한 광경에 직면했다. 남편인 줄리안 루이스는 여러 발의 총상으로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그의 아들이자 이십오 세의 예비역 군인 찰스 제이 루이스는 침실에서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 처음에는 비극적인 강도살인 사건처럼 보였다. 그러나 한 가지 작은 세부 사항, 숨을 헐떡이던 남편의 속삭임이 사건의 전체적인 양상을 바꾸어 놓았고 울고 있던 아내는 주요 용의자가 되었다. 테레사의 아이라는 아이큐는 거의 십 년간 이어진 법적 논쟁의 중심이 될 것이다. 이 부분은 이야기의 후반부에서 매우 중요해진다. 왜냐하면 이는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기 때문이다. 그러한 제한된 인지 능력을 가진 사람이 과연 뱀의 머리였을까? 아니면 더 사악한 게임에서 희생양이었을까? 그리고 매튜 샬렌버거라는 이름을 기억해달라. 그는 백십삼의 아이큐를 가진 이십일 세의 젊은 남자였다. 그는 두 명의 총잡이 중 한 명일 뿐만 아니라 사건 뒤에 숨겨진 복잡한 심리를 해독하는 열쇠이기도 했다. 그와 테레사의 관계는 단순한 성적인 관계가 아니라 의존성과 조작의 치명적인 조합이었다. 당신은 누가 진짜 배우라고 생각하는가? 경계선 지능에 가까운 아이큐를 가진 테레사 루이스일까? 아니면 더 똑똑하지만 계산적인 젊은 남자 매튜 샬렌버거일까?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한 여성을 이토록 끔찍한 나락으로 몰아넣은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가해자와 피해자들의 삶이 운명적인 한 지점에서 교차하며 비극으로 끝난 것을 살펴봐야 한다.
한 줄기 시간 속에는 줄리안 클리프턴 루이스 주니어라는 남자가 있다. 그는 댄리버 직물 공장의 성실한 관리자였다.
그는 첫 아내가 사망한 후 세 아이를 혼자 힘으로 키우려고 노력하는 홀아비였다. 그의 삶은 고된 노동과 온전한 가정을 다시 세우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의 연속이었다. 그의 막내 아들 찰스 제이 루이스는 가족의 자랑이었다. 튼튼한 젊은 청년으로 미국 육군 예비군에 입대하여 조국을 위해 이라크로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찰스는 미래, 희망, 그리고 책임의 상징이었다. 줄리안과 찰스 두 부자의 삶은 버지니아 시골의 가족애와 근면함을 보여주는 소박한 그림이었다. 그들은 좋은 사람들이었고 정직한 삶을 살았다.
이와 동시에 또 다른 시간의 흐름 속에는 테레사 윌슨의 삶이 있었다. 버지니아주 댄빌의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난 테레사의 어린 시절은 부모님 모두 고되게 일했던 직물 공장과 깊은 관련이 있다. 그녀는 십육 세에 학업을 중단하고 결혼했지만 결혼 생활은 빠르게 파탄났고 그녀에게 남은 것은 딸 크리스티와 외로움뿐이었다. 테레사는 술과 진통제에 의존하며 수십 개의 저임금 직업을 전전했고 전 시어머니가 묘사했듯이 항상 불안정하다고 느꼈다. 그녀의 삶은 잘못된 선택과 물질적, 정신적 결핍의 연속이었다.
이 두 시간의 흐름은 이천 년 봄 줄리안이 관리자로 테레사가 노동자로 일했던 댄 리버 직물 공장에서 교차했다. 홀아비의 연민이 기댈 곳을 찾던 한 여성의 나약함을 만났다. 불과 몇 달 후인 이천 년 유월, 테레사와 그녀의 십육 세 딸은 줄리안과 함께 살기 시작했다. 그들은 빠르게 결혼했다. 테레사는 마침내 평화로운 안식처를 찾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첫 번째 비극이 닥쳤다. 이천일 년 십이월, 줄리안의 큰아들 제이슨이 교통사고로 사망했다. 아들을 잃은 슬픔은 이십만 달러의 생명보험금으로 다소 위로받았다. 줄리안은 이 돈으로 집과 아이에이커의 땅을 사서 새로운 가정을 꾸렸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 비극의 땅에 탐욕의 씨앗이 뿌려졌다. 이천이 년 팔월, 찰스는 이라크 파병을 준비하기 전에 이십오만 달러짜리 생명보험에 가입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인 줄리안을 주요 수혜자로 그리고 그의 새어머니인 테레사 루이스를 부차적 수혜자로 지정했다. 그러나 찰스의 생명보험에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었다. 그것은 전쟁 준비일 뿐만 아니라 자신과 아버지에게 치명적인 표가 되어버린 것이었다.
테레사 루이스의 심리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그녀의 과거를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가난, 부족한 교육, 그리고 지속적인 불안감으로 형성된 과거다. 이른 학업 중단과 성급한 결혼은 그녀를 의존성의 악순환에 빠뜨렸다.
이혼 후 그녀는 직업 기술이 없었고 육체 노동을 하며 힘겹게 살았으며 술과 진통제를 탈출구로 삼았다. 나중에 심리학자들은 그녀가 의존성 인격장애를 앓고 있다고 진단했다. 이는 환자가 무력감을 느끼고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없으며 다른 사람에게 과도하게 보살핌을 받고자 하는 심리적 상태다. 그들은 종종 관계에 매달리며 버림받지 않기 위해 비이성적인 행동을 기꺼이 한다.
범죄 심리학 전문가에 따르면 낮은 아이큐를 가지고 의존성 인격장애로 진단된 테레사 같은 사람은 종종 승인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의지가 강하고 더 똑똑한 개인에게 극도로 쉽게 조종당한다. 그들은 마치 방향타 없는 배와 같아서 충분히 강한 어떤 바람에도 쉽게 휩쓸린다. 백육십삼의 아이큐를 가진 이십일 세의 매튜 샬렌버거와 십구 세의 로드니 라몬트 풀러의 등장은 바로 그 독성 있는 바람이었다. 테레사는 월마트에서 그들을 만났고 빠르게 세 사람의 성적인 관계로 빠져들었다. 테레사에게 이것은 단순히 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갈망하던 관심과 자기가치 확인이었을 것이다.
테레사의 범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었다. 이천 년 봄, 줄리안을 만났다. 이천 년 여름, 결혼했다. 이천일 년 십이월, 남편의 첫 의붓아들이 사망했고 그녀는 처음으로 큰 보험금을 접했다. 이천이 년 팔월, 둘째 아들이 보험에 가입했고 이번에는 그녀의 이름이 올라 있었다. 이천이 년 가을, 젊고 무모한 샬렌버거와 풀러를 만났다. 이천이 년 시월, 그녀는 그들에게 총을 사라고 천이백 달러를 주었고 살인 계획을 세웠다. 한 아내에서 살인 계획자로의 미끄러짐은 불과 몇 달 만에 일어났다. 관계에서 조종당하는 오 가지 경고 신호가 있다. 일. 과도한 재정적, 감정적 의존. 이. 친구와 가족으로부터의 고립. 삼. 무조건적인 승인을 끊임없이 추구. 사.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의 성격과 도덕에 반하는 결정을 기꺼이 내림. 오. 그 사람이 없을 때의 극심한 공포감. 테레사 루이스는 샬렌버거와의 관계에서 이 모든 신호들을 보인 것처럼 보인다.
이천이 년 시월 삼십일 밤, 루이스 가족의 이동식 주택에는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테레사의 시각에서 그것은 그녀가 자신을 해방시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계획의 절정이었다. 그녀는 뒷문을 잠그지 않고 놔두었고 죽음의 신에게 조용히 초대장을 건넸다.
두 명의 애인이 몰래 들어오는 동안 그녀는 부엌에 앉아 기다렸다. 아마도 심장은 쿵쾅거리고 있었을 것이고 공포와 어두운 기대가 뒤섞여 있었을 것이다. 총성이 울린 후 그녀는 사십오 분 동안 기다렸다. 이 시간은 끝없이 길고 죄책감으로 가득 찬 시간이었고 그 후에야 구일일에 전화했다. 그 시간 동안 그녀가 한때 머리를 맞대고 잠들었던 남편이 마지막 숨을 몰아쉬는 동안 그녀는 차갑게 그의 지갑을 뒤져 마지막 남은 돈을 가져갔다. 매튜 샬렌버거와 로드니 풀러의 시각에서 그것은 돈을 받고 하는 일이었다. 그들은 이미 열려있는 문을 통해 집으로 몰래 들어갔다. 더 똑똑하고 단호한 것으로 알려진 샬렌버거는 잠든 줄리안이 있는 침실로 가서 여러 발의 총을 쐈다. 옆방에 있던 풀러는 산탄총으로 찰스를 쐈다. 찰스가 아직 살아있는 것을 발견하자 풀러는 망설이지 않고 두 발 더 쏴서 그를 끝장냈다. 그들의 행동은 차갑고 잔인했으며 전문적인 집행자들처럼 효율적이었다. 그들은 테레사로부터 삼백 달러를 받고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들이 예상치 못한 시각이 있었다. 피해자의 시각이다. 줄리안 루이스는 삶의 마지막 순간에 즉시 죽지 않았다. 부보안관들이 들이닥쳤을 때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가장 강력한 비난의 말을 내뱉었다. 내 아내는 누가 나에게 이런 짓을 했는지 알아. 이 유언은 테레사의 서툰 침입자 연극을 산산조각 냈다. 그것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증거가 되었고 죽은 자의 목소리로 가해자를 폭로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 집행관들의 시각에서 그들은 혼란스러운 현장에 도착했다. 울부짖는 한 여성, 두 구의 시신, 그리고 죽음의 문턱에서 나온 비난. 모순은 너무나 명확했다. 테레사의 이야기는 빠르게 무너졌다. 잠시 멈춰보자. 만약 당신이 현장에 처음 도착한 수사관이고 줄리안의 유언을 들었다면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 당신은 아내의 눈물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숨을 헐떡이는 남편의 말을 믿을 것인가?
이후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었다. 줄리안의 유언은 도화선이었지만 그 후에 테레사의 행동이 스스로 무덤을 팠다. 사건 발생 며칠 후 남편과 의붓아들이 아직 매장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테레사는 줄리안의 계좌에서 서명을 위조한 가짜 수표로 오만 달러를 인출하려다 현장에서 체포되었다. 숨길 수 없는 탐욕이 그녀의 진짜 얼굴을 드러냈다. 수사관들은 가장 복잡한 법의학 기술을 사용할 필요가 없었다. 가장 큰 증거는 바로 테레사의 성급함과 어리석음이었다. 체포된 지 일주일 만에 반박할 수 없는 증거에 직면한 그녀는 모든 것을 자백했다.
그녀는 샬렌버거와 풀러를 고용했고 총을 사라고 돈을 주었으며 이십오만 달러의 보험금을 차지하기 위해 모든 것을 계획했다고 인정했다. 범죄 조직은 빠르게 밝혀져 두 공범도 체포되었다. 이 사건의 추격전은 고속도로에서의 추격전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추격전이었고 주모자의 실수로 인해 빠르게 끝났다. 그러나 수사관들은 테레사의 자백이 명백해 보이지만 이 치명적인 삼 인조의 각자의 역할과 능력에 대한 더 복잡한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테레사의
테레사 루이스의 재판은 극적인 무대가 되었다.
켄 쿠치넬리 검찰총장이 이끄는 검찰 측은 교활하고 무감각하며 탐욕스러운 여성의 초상을 그렸다. 그들은 테레사가 이 뱀의 머리이며 그녀의 어두운 의도를 실행하기 위해 두 젊은 남자를 조종한 대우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간통, 배신, 그리고 범죄 후 그녀의 무감각한 행동, 즉 남편이 마지막 숨을 쉴 때 그의 지갑을 뒤진 것에 대해 강조했다. 그들의 주장은 간단했다. 아이큐와 관계없이 그녀의 행동은 냉혹하게 계산적인 사람의 행동이었다. 사건에 청부살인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버지니아 법에 따라 사형에 해당되었다.
변호인단은 막대한 증거와 의뢰인 자신의 자백에 직면하여 위험한 전략을 선택했다.
그들은 테레사에게 유죄를 인정하도록 조언했고 수사기관과의 협조와 솔직함이 판사의 자비를 얻어 사형 대신 종신형을 선고받기를 바랐다. 그들은 두 가지 주요 쟁점에 초점을 맞췄다. 테레사의 낮은 아이큐와 의존성 인격장애. 그녀의 변호사 제임스 이 로캡 삼 세는 그녀는 정신지체는 아니지만 그것에 매우 매우 가깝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테레사가 그렇게 복잡한 계획을 스스로 세울 만큼 똑똑하지 않았으며 훨씬 높은 아이큐를 가진 매튜 샬렌버거의 손에 놀아난 도구에 불과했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법정에서 테레사가 의존적이고 쉽게 영향을 받으며 샬렌버거에게 완전히 조종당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판사는 설득되지 않았다.
그는 검찰 측의 손을 들어주며 테레사가 주모자라고 선언하고 독극물 주사형을 선고했다. 아이러니하게도 총을 직접 쏜 샬렌버거와 풀러는 각각 별도의 재판에서 종신형만 선고받았다. 이 판결의 차이는 분노와 논쟁의 물결을 일으켰다. 살인을 직접 실행한 사람들은 왜 사형을 면하고 직접 능력이 제한된 것으로 여겨지는 주모자가 왜 사형에 처해져야 하는가?
판결이 상고된 지 몇 년 후 판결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중요한 세부 사항이 드러났다. 이천사 년 십일월
테레사 변호인단을 위해 일하던 한 사립탐정이 감옥에 있는 매튜 샬렌버거를 찾아갔다. 그 만남에서 샬렌버거는 힘있는 글이 담긴 진술서를 작성했다. 테레사는 나를 사랑했다. 그녀는 나를 매우 기쁘게 해주고 싶어 했다.
그녀는 그다지 똑똑하지도 않았다. 테레사에게 조종당했다고 여겨졌던 바로 그 사람의 이 자백은 완전히 다른 그림을 그렸다. 더 똑똑한 한 남자가 자신을 사랑하고 의존하며 그다지 똑똑하지 않은 여성을 완벽한 도구로 이용했다는 그림이었다. 그러나 이상한 행동이 이어졌다. 샬렌버거는 자신이 방금 서명한 진술서의 일부를 갑자기 찢어먹어버리고 올 일은 오겠지 라는 차가운 말을 남겼다. 이 행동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후회였을까? 아니면 진실을 숨기고 테레사가 모든 결과를 감당하게 하려는 마지막 노력이었을까? 이 년 후인 이천육 년 샬렌버거는 감옥에서 자살하여 마지막 답변을 무덤까지 가져갔다. 그의 미완성 자백은 사건을 맴도는 유령이 되었고 결코 완전한 답을 얻을 수 없는 질문으로 남았다. 당신은 샬렌버거의 미완성 자백을 믿는가? 그가 진실을 말하고 있었을까? 아니면 마지막 심리전을 펼치려 했을까?
이천십 년 구월 이십이일 형 집행 이십사 시간 전.
플루반나 여자교도소의 공기는 무거웠다. 밥 맥도넬 버지니아 주지사에게 칠천삼백 건이 넘는 사면 탄원서가 전달되었는데 이는 기록적인 수치였다. 사형 반대운동가와 유명 소설가 존 그리샴을 포함한 지지자들은 테레사의 사형 집행이 극심한 불의라고 주장했다. 그들은 그녀의 낮은 아이큐, 두 공범과의 판결 차이, 그리고 샬렌버거가 진짜 주모자였다는 증거를 지적했다. 그들은 테레사를 모범적인 수감자로 묘사했고 그녀가 회개했으며 종종 다른 수감자들을 도왔다고 말했다. 그러나 구월 십칠일 맥도넬 주지사는 최종 결정을 내리고 모든 탄원 요청을 거부했다. 그는 신중한 검토 끝에 나는 판결을 뒤집을 정당한 이유를 찾지 못했다고 선언했다. 마지막 희망은 모두 사라졌다.
인생의 마지막 밤. 테레사 루이스는 마지막 식사를 대접받았다. 그녀의 요청은 호화로운 잔치가 아니라 그녀가 다시는 가질 수 없을 평범한 삶을 떠올리게 하는 소박한 음식들이었다. 닭가슴살 튀김 두 조각, 버터를 곁들인 완두콩, 닥터페퍼 한 병, 그리고 후식으로 애플파이. 식사는 침묵 속에 제공되었고 죽음을 맞이하기 전 마지막 의식이었다. 그것은 도전적이거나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라 단순히 죽음을 앞둔 한 여성의 겸손한 요청이었다.
그린스빌 교정센터의 사형 집행실에는 피해자 줄리안의 의붓딸이자 피해자 찰스의 누이인 캐시 루이스 클리프턴을 포함한 증인들이 참석했다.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지 질문 받았을 때 테레사는 자신에 대해 말하지 않았고 애원하지도 않았으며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녀는 캐시를 향해 돌아서서 유리를 통해 삶의 마지막 말을 건넸다. 떨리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그녀는 말했다. 나는 캐시에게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녀가 나라는 대명사를 사용하고 피해자의 가족에게 직접 사과한 것은 방 전체를 침묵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죄에 대한 인정, 용서에 대한 간청, 그리고 작별 인사였다. 이 말들은 책임을 부정하지 않고 그녀가 야기한 고통에 직접적으로 맞섰다. 이천십 년 구월 이십삼 일 오후 가오시 십삼 분 독극물 주사 과정이 시작되었다. 마흔일 세의 여성 테레사 루이스는 사망이 선언되었다. 그 직후의 반응은 깊은 분열이었다. 피해자 가족은 마침내 정의가 시현되었다고 느꼈다. 국제 언론은 논쟁으로 폭발했다. 테레사 루이스의 죽음으로 버지니아 사법 역사상 비극적이고 논쟁적인 장은 끝났지만 그것이 던진 질문들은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다. 사형 집행 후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은 각자 다른 길을 갔다. 음모를 알았지만 신고하지 않았던 테레사의 딸 크리스티 린 비는 오 년형을 복역한 후 석방되어 조용히 삶을 재건하려 노력했다. 두 총잡이 중 한 명인 로드니 라몬트 풀러는 여전히 종신형을 복역 중이다. 테레사 루이스 사건의 가장 큰 유산은 법률 시스템에 대한 깊은 영향이다. 이는 여성과 지적 능력이 제한된 사람들에게 사형을 적용하는 것에 대한 전국적인 논쟁에 불을 지폈다. 그녀의 사건은 종종 판결의 공정성과 여러 피고인이 관련된 사건에서의 조정 가능성에 대한 토론에서 인용된다. 테레사가 사망한 지 십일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 일 버지니아주는 공식적으로 사형제도를 폐지했다. 이 결정으로 테레사 루이스는 주 역사상 마지막으로 처형된 여성이 되었는데 이는 슬프고 잊히지 않는 기록이다. 그러나 아직 해결되지 않은 요소들이 남아있다. 가장 큰 질문은 여전히 미해결 상태다. 누가 진짜 주모자였는가?
아이큐 칠십이의 테레사가 이중 살인 계획을 스스로 생각해내고 지시했을까? 아니면 그녀는 더 똑똑한 매튜 샬렌버거에게 조종당한 도구에 불과했을까? 그는 그녀를 사랑하고 그에게 의존하며 모든 죄를 짊어질 만큼 그다지 똑똑하지 않은 완벽한 도구로 본 것은 아닐까? 샬렌버거의 죽음은 답변을 가져갔고 사건의 진실에 영원한 공백을 남겼다. 만약 당신이나 다른 누군가가 이천이 년 시월 이전에 테레사 루이스, 매튜 샬렌버거, 로드니 풀러 사이의 대화나 관계에 대해 추가 정보가 있다면, 법적 정의는 결정되었지만 그러한 정보는 이 복잡한 심리적 그림을 밝히는데 여전히 도움이 될 수 있다.